아, 뭐야.
자, 다 얘기해봐요. 무슨 일이 있었어요? 네.
아, 원래 항상 시험 기간은 짜증납니다, 인생이.
얘기해봐요. 어, 어. 음, 인생이 짜증나죠? 그죠? 이해합니다.
네.
네. 어떻게 준비 잘하고 계시고요.
아,
선생님이 이제 줄 거예요. 네. 어, 뭐, 일월, 일월쯤 해가지고 줄 건데, 어, 그 전까지, 어, 이것저것 많이 해놓으면 좋고요.
네. 아, 네.
음. 또 뭐, 어, 자, 잘하고 계시죠?
네.
그죠? 선생님 뭐,
네, 하긴 하는데.
음. 혹시 필요한 거 있으면 얘기하세요. 필요한 거 있으면은. 어. 그럼 선생님이 다 해줄 테니까, 그거 말고, 뭐, 기출문제 같은 거 주는 거 말고, 어, 있으면 얘기하면은, 쌤이 그거 다 해서 잘 해줄 테니까, 어, 어, 걱정하지 마시고요.
네. 네. 네.
네.
네.
없어요?
네, 딱히 뭐, 씨, 맨날, 이, 이, 한 이 주 전쯤 되면은 안 하던 공부를 해야 하니까 되게 힘들어져요.
네. 음. <laughs> 네. 네. 아, 공부는 계속 해야지. 그지?
네.
<laughs> 네, 그렇습니다. 아, 뭐, 여, 열심히 하시는데요, 왜? 어, 또 엄살이네.
아, 네.
어, 그죠? 네.
<laughs>
뭐, 우리 그 미소 선생님 열심히 하는 거 잘 알고 있어요. 그러니까, 어, 항상 힘내시고, 네.
네. 일단, 된소리 대기가 그, 일반, 알고 보니까 일반 소리가 아니라, 그 안울림 소리가 서로 만나서, 그, 이 안울림 소리가, 뭔가, 이거 뭐라고 하지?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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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음절에, 그니까, 음, 첫, 첫 음절.
음. 네.
이 첫 음절 이렇게 있잖아요.
네.
만약에, 강, 아니, 갑, 이런 게 있잖아요.
네.
근데 여기 만약에, 그, 여기에 꼭 이런 거 있잖아요. 이게 안 울림 소리거든요.
네.
이렇게 안 울림 소리가 와야 되고요. 그리고 여기 뒤에 음절 이렇게 있잖아요. 이게, 그러니까 그죠. 이 종성이랑 이 초성. 이 초성에는 꼭 안 울림 소리가 와야 그게 돼요. 그 뭐야 이거.
음.
된소리 되게 됩니다.
오케이, 좋아요. 안 울림 소리. 근데 안 울림 소리는 보통 우리가 뭘, 뭘, 뭐를 가지고 왔죠? 뭐를 뺀 뭔데? 어.
이 울림 소리
안 울림 소리의 범위가 어떻게 될까? 음.
그, 그 미음 니은 그 미음 니은 이응 리을 빼고 다 됩니다.
어. 어. 그렇죠. 어.
아, 저, 저, 저 동화도 막 제대로 된 뜻을 모르거든요.
네.
근데 어떤 음운이 주위에 있는 다른 음운의 영향을 받아 그것과 동일한 음운으로 바뀌거나 좋은 위치 또는 좋은 방법이 그것과 같은 음운으로 바뀌는 현상을 동화합니다.
음. 네. 음. 네.
이렇게 하면은 네, 애매해가지고 그냥 포기했어요. 제가 포기했어요, 일단은.
네.
아, 듣고는 음 그거죠. 이게 된소리 되기.
네.
노코는 그냥 축약이죠, 축약.
네.
폴레는 이거는 음, 탈락된 것도 있고,
네.
탈락됐으니까 그러니까 이게 이렇게 간 것은 유음화가 된 것도 있고요.
네.
뽑느라는 비음화,
그쵸.
비음화, 럴더라는 그냥 이것도 탈락이 있는데 어 이거는 딱 뭐라고 제가 설명할 수 없어요.
네.
제가 그 아직 모르는 개념이기 때문에.
네.
그랬는데 어 기역은 동화가 아닙니다, 일단.
네, 일단 아니죠. 자, 좋습니다. 네.
근데, 근데 제가 이렇게, 이렇게 구별할 수 있는데, 그래서 잡지를 봐도 이 동화랑은 그게 안 돼요.
네.
이 매치, 그 뭐라고 하지? 그,
자, 그럼 우리가 어렵게 생각하시는 것 같은데, 자, 동화라고 하는 것을 일단은 우리 뭐뭐 배웠죠?
네. 네.
동화라고 하는 건?
자음동화, 모음동화.
그렇죠. 그리고 모음동화는 아까 얘기했잖아요. 그죠?
네.
어, 그리고 선생님이 자음동화는 종류가 있다고 했어요. 무엇과 무엇이 있다고 했죠?
자음, 자음동화는 유음화, 비음화.
그렇죠.
아, 네.
유음하고 비음화예요. 그죠? 어, 자,